1. 장 하나님께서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사도된 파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희 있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장세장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특하사, 우리로 사랑에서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기쁘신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시는 것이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곧을 받았느냐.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심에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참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였으니, 모든 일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에 따라 우리가 예정일 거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처음부터 하던 그의 영광에 찬송되게 하였으니, 그 안에서 너희도 지혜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되사그 어디신 것을 숙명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였으니, 이러말미암 아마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 지와대에 기억하며너희로마니아 감사기를 그치지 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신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시는 능력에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도 알게 하시기를 구하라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세상뿐 아니라 온 세상을 모든 세상에 일는 모든 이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냐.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충만함이다 아멘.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하여이 세상 통제를 하고 공중의 권자분자를 가졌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야. 이 전에는 우리도 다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 의 욕심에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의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다니 극렬히 풍성하신 하나님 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큰 사랑을 이나여 허물로 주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야. 또 함께 일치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한데 한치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디하신 것, 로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우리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 려 하시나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 하나님의 선물이라. 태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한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칠심을 받는 자니 이 일은 하나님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그가운 데서 행하게 하였니라 그러므로 생각하 너희는 그 때에 육체로는 이이요 손으로 육체 행한 할례 받은 우리가 칭하는 자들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우리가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나라 밖에 살이라 약속의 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피로가까워느냐 그는 우리의 평이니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곧 중간에 막힌을 자기 로시고법으로된명의법을 폐하셨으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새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십자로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평하게 하셨나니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러함이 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감을 아 얻게 하셨습니다. 그럼으로 이제부터 너희는 무인도 아니요 남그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심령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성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기원자 그리스도 예수께서 진히 못이뜨이되셨나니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인 거실 쳐서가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졌사니라 아멘. 그리스도 예수 일로 너희 이방을 위하여 갇힌 다른 나 바울이 말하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야곧 예수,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한 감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수 있으랴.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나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 에참여하는 자가 되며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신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나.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증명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나타내시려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춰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시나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들과 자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결를 알게 하려 하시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믿음으로 만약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 그러므로 너희에게 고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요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처 속에게 이름을 주신 나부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에 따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셨고 너희가 사망 가운데서 부활과 험각으로부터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시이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지피가 어떠함을 깨라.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가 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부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장. 그럼도 주 안에서 같이 내가 너희를 원하니 너희가 부심에 르 받는 일에 하나로 행하며 모든 정성과 운이로 하고 오래 참으로 사랑 가운데서 소유납하고 교만의 내는 줄로 성령이 하나게하신서을 심사지키라. 몸이 하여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심에 르한소만 안에서 부심을 받았느냐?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해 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에 불량대로 은혜를 주신다니. 그럼 우리에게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다라. 올라가셨다 하였으즉땅 아래 낮은 모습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닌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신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냐? 그가 어떤 사람을 사도로 어떤 사람을 사기자로, 어떤 사람을 보금자로 하느냐고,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선물을 온다기 하여 봉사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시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 읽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하나 되어 온전한 삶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충만한 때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않냐요? 사랑의 소문과 간상욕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품질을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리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검사의 그에게까지 자르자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강막이를 통하여 도움을 받으며 연결되고 결합되어 갑질체의 불량력을 역사하여 그 몸을 차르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냐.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칭언하니 이력서 너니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험한 것을 회복하지 하지 말라. 그들의 충명이 오도지고 그들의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그릇으로 만이하나 하나님의 성령에서 떠나 있더라. 그들의 감격론자가 되어 자신의 방통에 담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해야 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냐. 진리가 예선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갈침을 받았을 텐데. 너는 희 유혹의 게 심판을 따라 사 서로 저런 곳을 따라는 예 사람을 버리고 오직 너의 희신령에 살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라. 그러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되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돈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에게 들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은 선을 근심하지 게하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르에 날까지 인치심을 받랐느냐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는 것과 비방하 것을 오아날도 한겨말고 서로 친절하게하며 불쌍히게하며 서로 용서하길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같이. 아멘. 보자 그러므로 사람을 받는 자가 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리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하나. 그는 너희를 위하여 자신을 걸사 정기로운 재과 쇠생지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냐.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말냐 능청과 어리석은 말이나 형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령 이것을 알이니와 음행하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리라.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한 아들들에게 임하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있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야 빛의 자녀들 참아라. 빛이여는 모든 측함과 의로움과 진심함에 있느냐. 주를 기쁘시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에게 의일하지 말고 돌이어 층하라. 그들이 은혜에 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야. 그러나 장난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냐그럼므로 이르시를 잠자하 자여 깨어서 주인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빛을 이시라 하셨느냐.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할지를 자세히 주시하여 지혜 없는 데에 차지 말고 오직 뒤에 있는 데가 차여 세월을 앞냐, 내가 아카냐. 그러므로 어이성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 되신 머리신가 이하라. 순치하지 말라. 이는 당신들 것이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정함으로 빛과 복종하라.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한들 주께 하듯 하 이는 남편이 아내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 머리됨과 같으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이시냐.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라. 남편들아 내 사랑하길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것 같이 하라. 이런 것물로 씻어 말씀로 깨끗하게 하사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지나 중죄 같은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없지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남 편들도 자기 안에 사랑하길 자기 자신보다 칠지니, 자기 안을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한것 같지 하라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이랴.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안에 와하여그 둘이 한몫가 받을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 대하여 말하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안에 사랑하길 자신같이 하고 안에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아멘. 주님아, 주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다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째 명이, 이로써 내가 잘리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아비다 너희 자녀를 무섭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양육하라정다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상전에게순종하리 그리스도께 하리라. 눈발이만 하여 사람을 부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정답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대상을 하고, 기쁜 마음으로 성비기를 죽게 하리라고 사람에게 들 하지 말라. 이는각 사람이 무슨 선을 하든지, 종이나 자유냐, 주께부터 그대로 받을 줄 아냐. 상대다 너희도 그들에게 이유가 지하고, 위협을 듣자. 이는 그들과 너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아냐. 그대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마귀의 관계를 등에 채덕하기 위하여, 간내 전신각적일라 우리의 시험은 절과 육을 숭배하는 것이 아니요, 동시자들과 권세들과 이 여동의 세상 주범자들과 하늘에 있는 아들 형들을 숭배하랴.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각들을 취하라. 이는 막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하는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뛰고, 의의 허신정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하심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품태를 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프가사를 숭배하고, 구원의 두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해, 항상 성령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기업 구하기를 항상 있으며, 여러 성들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우리를 열어 복음의 비밀을 탄대에 알리게 하옵소서. 이것이니, 이를 위하여 내가 나스스레인 사신이 것은, 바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시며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한지 너희에게도 알리려 하니 사랑을 받은 형제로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알리라 우리 사정을 알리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지 위하여 내가 특별히 그를 너희에게 보내노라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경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